공자 그 흘러간 물은 물레방아를 돌릴수 없다. 한편 기독 신자로서 주님 한 분으로 만족치 못하는 꼼수의 현실과 유교의 한계점이 현실교회의 모습과 묘하게 일치하게 보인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방만한 허세에 조롱받는 현실의 끝판에 나락을 향하는 거 말이다. 그 마음의 빈곤함과 행실의 천박함은 성경에 드러난 인간의 죄성에 대한 질책이란 생각이 든다. 보수화된 적폐에 대한 왕수인의 파격적 조언이랄까? 말의 허세와 행실의 불일치가 갖는 그 한계 말이다. 마음의 할례와 제자의 온전함에 대한 근본적 질문과 무엇이 다른가? 즉 심즉리, 너나 잘하세요. 누군가 그랬다. 무심한 듯한 영화 대사지만 역사를 관통하는 명언임은 분명하다. 그 누구도 예외가 없다. 참된 인성의 성숙과 그 완성되어짐이 없이는 감동이 없다는 말이다. 그것이 없으니 신앙이든 공자의 가르침이든 혹은 정치적 선동의 술수나 경제적 착취와도 맞닿아 있음은 분명하다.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을 창출하던 그 조선의 주자학의 뻔뻔한 보수 적폐들이 온 세상을 혼탁하게 만들었다. 정약전의 자산어보가 생각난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세월이 흘러 변하는 것이 역사의 순리임은 만고 불변의 법칙이다. 흘러간 물은 물레방아를 돌릴수 없다고 했다. 이만큼 자신을 수양하고 변해야 한다는 것도 엄연한 현실적 한계이기도 하다. 모든 것은 변한다. 국제 정세도 왕이나 군신들도 세상이 변하는 만큼 변하지만 그에 적응하지 못하면 퇴물이 된다. 그래 그 사회적 발전을 이루지 못한다. 그게 한계인도 예외가 없다. 나이 들면 모든 게 귀찮고 의욕이 상실되어 그냥 지금 편한 것만 추구하는 인생사가 된다. 그러니 어쩌냐? 가진 거 지키랴? 애쓰는 것도 불쌍한 하지만 가진 거 없는 것은 더 불편하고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다. 밤이 되면 자야 하고 때가 되면 끼니를 때우며 똥을 싸야 하듯이 그 일상의 소중함만이 참일 뿐이다. 천일기도나 방언기도 아니 입신을 하고도 마음이 맑지 않고 입에 불평이 난다면 그 숭고한 기도나 체험이 무엇이겠는가 말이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